아다모르 케냐학자는 남남협력이 개발도상국에만 적합한 발전 모델이라고 밝혔습니다. 또한 시진핑 중국 국가주석이 남남협력 원탁회의에서 남남협력을 추진하는 것에 관해 1년의 실무적인 협력 조치를 발표했는데 이는 중국이 남남협력을 지지함을 시사하는 대목이라고 전했습니다. 그는 이러한 조치가 개발도상국, 특히 아프리카 나라의 발전에 큰 도움이 될 것으로 내다봤습니다. Uh, for africa and the developing countries is that when you look at uh, the three factors of production, which are basically land, labor, and capital, you'll always find that they have abundant land, uh, they have a lot of unskilled labor, but they are very short of capital. so i think that uh, the biggest uh, message from this china's 오르 박사는 남남 협력의 틀에서 중국은 지도자와 같은 지위에 놓여 있다고 강조했습니다. 이어 아프리카에서 경제를 발전시키려면 토지와 인력, 그리고 자금이 뒷받침되어야 한다고 말했습니다. 그는 아프리카가 줄곧 자금난에 시달려 왔다면서 중국이 아프리카에 필요한 자금을 제공하고 많은 아프리카 나라에 사심없는 도움과 지원을 아끼지 않았다고 전했습니다. 이어 중국의 지원 덕분에 어려운 시기에 처한 아프리카 국가들이 발전 방향을 보게 됐다고 덧붙였습니다.